오지예요. 오지 지역에 옛날 같은 경우 차도 없으면은 40분을 걸어 올라와야 돼요. 그래서 그때 당시만 해도 그 노보살님들이 쌀 머리에 이시고 그리고 부처님전에 불공 드린다고 그렇게 쉬엄쉬엄해서 올라온 곳이 여기입니다.
천년 고찰에는 어떤 이야기들이 숨겨져 있을까요?
부처님들에게 올라와서 부처님을 가장 정면으로 볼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소원대입니다. 그래서 소원대를 보고 마음속에 어떤 발원을 하시면은 그 발원대로 이루어진다 해서 소원대라고 합니다. 그래서 현등사 오시면은 꼭 이 소원대를 안 받고 가면은 헛다방이에요, 헛다방. 네? <laughs>
자, 그러면 소원을 빌어볼까요? 그저 시청률 대박나게 해주시고 모두 무탈하게 지켜주시옵소서. 예사롭지 않은 석탑 같죠?
하루는 저 공주 교도소에서 편지가 와요. 스님 참회합니다 해서부터 시작해서, 저는 현등사 3층 석탑에서 부처님의 사리와 사리함을 훔쳐다가 삼성의 이병철 씨한테 팔아버린 그 도굴범입니다. 그래서 스님들이 그냥 깜짝 놀래가지고 이 탑을 열어본 거예요. 열어보니까 그 탑 안에는 부처님 사리하고 사리함을 이렇게 모셔놓거든요. 부처님 경전하고. 근데 그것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부처님 사리를 팔고 나서 맨날 교도소만 들락날락하게 되는 일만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 집안이 풍지박산이 나가지고 다 뿔뿔이 헤어져 버리고. 그래서 아, 이게 암만 해도 그 부처님 사리를 훔친 업보가 아니냐. 그래서 이제 본인이 거기서 편지를 쓰고 참회의 글을 올린 겁니다.
우여곡절 끝에 사리와 사리함은 무사히 제자리를 찾아 돌아왔다고 하니 참 신기한 일입니다.
눈 속에 푸른 소를 장목이
아니, 이거는 또 무슨 소리인가요?
건강하고.
노랫가락을 따라가 보는데요. 아, 저기 어르신, 아, 무슨 걸음이 그리 빠르신가요?
아유, 카메라 감독 힘들어요.
예.
평상시에 운동을 하시고 폐활량 좋으려면 민요를 배워요. 민요. 박연 폭포 흘러가는 머울은 봄사정을 간돌아든다. 나처럼 이렇게 돼요. 이렇게 하면. 아셨죠?
아이고야, 알기도 전에 놀래서 쓰러지겠습니다요.
눈썹 바위가 보이는구나. 오래간만에 보는 얼굴 같은데 잘도 생겼구나. 눈썹 바위야, 내가 왔다. 넌 잘 있었지? 그래, 또 만나는구나 오늘도.
아이, 어르신 이렇게 혼자서 말씀도 잘 하시고 그러세요?
아, 그렇죠. 올라오면 뭐 대화할 사람이 없잖아. 나무하고 하고, 그리고 여기서 야호! 산을 물리죠.
예.
이게 운악산에서 나는 소리야 이게. 예.
근데 요즘 산에서 야호 안 하던데.
예, 저 봐. 눈꽃. 눈꽃 아름답죠?
예.
눈꽃.
바로 민요를 하시던 그 어르신?
우선 뭐 저 우슬차 한 잔씩 하고 또 하시지. 우슬차.
우술차가 뭐예요?
우슬차. 이제 그 상간 벽절이나 절간에 가면은 스님들이 주로 이제 우슬차를 많이 드시. 차 색깔이 이쁘죠?
예.
예, 색깔이 아주 이쁘지. 요거 다 또 우슬에다가 혈액순환에 좋은 오갈피 열매를 넣어서 끓였기 때문에 이 손님들한테 이게 굉장히 혈액순환도 잘 되고 관절에도 좋고 그래요.
창 소리도 차고 넘치시더니 인심도 후하십니다.
이게 우슬이에요, 우슬. 우슬. 아시는 분들은, 시골 사시는 분들은 알아요, 우슬이라고. 뿌리인데 이게 일종의 어른신들 말씀이 이게 뭐 관절에 좋다. 그래가지고 이제 아시는 분들 아는데 너무 알면 또 다 없어지잖아. 내가 캘 게 없지. <laughs>
아, 이건 또 뭐죠?
야생 오갈피 열매. 야생 오갈피 열매 이게. 이걸 차를 끓이면 혈액순환에 좋다.
허리 무릎이 안 좋을 때도 먹었다죠.
그리고 요 놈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생각이 잘 안 나네 이게. <laughs> 저 뭐라 저. 아이, 생각 없어봐.
<laughs> 기억력에 좋은 건 아닌가요?
아, 겨우살이. 여기 겨우살이에요, 겨우살이. 항암 작용이 좋다. 해서 요걸 이제 산에 가서 4개인가 따는데 요거밖에 안 돼요. 마른 게 4개인데 이게 나도 참 굉장히 보물스럽게 생각하는 게 바로 이거예요. 겨우살이.
민요의 산야초까지 아무래도 범상치가 않은데.
두부 만들러 갑시다.
예? 아이, 두부요?
이미지가 중요한 거니까. 그렇잖아. 이미지가 중요한 거야. 깨끗하고.
아, 이렇게 원래 조리복.
그래서 항상 입어요. 항상 늘 입고.
선생님 원래 직업이 무엇인데요?
원래 요리사니까.
아, 요리사세요?
예. 40년 넘게 요리사 생활했으니까 아주 몸에 뱄지 뭐 요리사.
그럼 두부 만드시면 한식 하신 거예요?
아니 원래 내가 저기 그 불란서 요리를 했는데 그 이제 그 아무래도 이제 그 많이 그 조언을 받고 내가 연구를 많이 해. 연구를. 요리에 대해서 책을 보고 지금도 연구를 많이 해요 내가.
아, 프랑스 요리 하셨으면 어디서 하셨어요?
예. 옛날에 이제 호텔 생활을 좀 했지.
그러고 보니 의자 테이블 어디선가 프랑스풍이 느껴지는데요. 이야, 그러니까 셰프셨군요. 아니, 그런데 왜 프랑스 요리사가 두부를 만드시나요? 두부는 역시 할머니 손두부가 최고인데.
인류는 다 남자야. 여자는 없어. 인류는 호텔에서도 없고 개인 저 업소 주방장들도 전부 남자지. 여자들은 이제 찬모 요런 거나 하지 인류는 남자가 해요. 튀기셨어요?
여자들은 참모라니. 아, 이분이 그러니까 이 집의 보조라는 거죠. 아까 하시던 말씀 뭐 계속해 보시죠.
여월에 백김치 맛있게 됐겠다. 아, 손님들.
이제는 뭐 마늘하고 근데 솔직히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더 맛있게 생겼네. 내가 심은 배추라.
아, 대슈.
여기서 내가 농사진 배추거든.
아니, 자기가 숨으면 뭐하나? 내가 맛있게 담아야 맛있는 거지.
아, 그럼. 아, 그럼.
어이 참나, 배추만 좋다고 된 줄 알아?
그러니까 이쁘지.
아, 이거는 어머님이 담그신 거예요?
에, 그럼 마누라.
예, 저희 백김치는 손님들이 다 감탄해요.
이제 잘해. 응.
팔으라고 난리야. 내년부터 그래서 팔으려고 그래, 주문제로. <laughs> 이건 고춧가루만 안 들어가는 거거든요.
백김치 하나에 프랑스 요리사 체면이 말이 아닌데요.
다 들어가. 새우도 들어가.
하지만 꼬리 내려야 할 때가 바로 아내 앞이라는 걸 아는 게 진정한 고수 아니겠습니까? <laughs>
이 과정이 참 복잡해, 두부가.
이건 누구한테 이렇게
아, 이거 그냥 스스로 난 원래 이제 요리를 연구하고 하는 사람이니까 이제 그 연구를 많이 하지.
필요할 때마다 만든다는 두부에서 나오는 콩비지 양만 해도 어마어마하네요.
야, 엄청 무겁네.
아니, 대체 이 많은 콩비지는 못 하시려고요?
홍비지 이제 <clears throat> 등산객들 이제 하산하시면서 비지장 끓이시라고 이건 그냥 드리는 거예요, 서비스로. 이제 가져가실 만큼 이제 가져가도 되니까. 요즘에 찬바람 나서 비지장 끓이면 아주 입맛 없을 때 아 제격이지.
이야, 어서들 후딱 다녀오세요. 구수한 콩비지가 기다립니다. 기다리며 잠시 노곤해지는 시간.
눈이 올라나 비가 올라나 억수 장마 질라나 만수산 검은 구름이 막 몰려온다.
예.
요 한 100개만 더 가봐.
어디 앞에 여기 말씀하신 거예요?
아, 요 뒤에, 저 뒤에 가면.
아니, 설마 아내분 대신 주방 보조로 애꿎은 제작 스텝을 채용하신 건가요? 어때요? 마음에 드셨나요?
이군, 그래? <laughs> 한참 나인데 열심히 살아야지. 알았지? 열심히 배워. 그래가지고 이 양반들 명퇴시켜버려. <laughs> 내 밑에서 이거나 배우지. 두부 하는 거, 막국수 하는 거, 보조로. 그게 훨씬 나을걸? 한 달에 최하 못 벌어도 700, 800만 원 버는데. 안 해? 아, 그래? 제자를 만날 때 안 되겠네. 말을 안 들어서.
장작 떼고 손수 두부까지 만들려면 두 분이 감당하기엔 벅차 보이는데요.
아버님은 이렇게 요리하시고 음식하시고 이런 거에 되게 자부심이 많으신데 어머님은 이렇게 식당 하는 바람에 힘이 많이 드시겠어요, 안 그래요?
예. 저 양반이 나를 고생을 많이 시켰잖아.
아이, 고생 안 하는 사람 누가 있나? 이런 얘기.
아이고, 이 나이 되도록 고생시킨 거 할 말 없으면서 뭘 얘기를.
아, 일을 안 하면 아파요.
아이고.
일을 해야지 안 아픈 거예요. 당신 나이에 친구들 봐봐.
아, 대슈.
일하는 사람들 전부 허리가 아프다, 뭐 다리가 아프다 그러더라.
아이고, 만 원이면 안 아픈 줄 알아. 염사를 안 치니까 그렇지.
김이 모락모락 일촉즉발. 이번에는 또 어떻게 위기를 넘기시려나? 저기 긴장되시죠?
긴장을 해야 돼, 두 벌 때는. 예?
뭐 마누라가 여보 사랑해 뭐 어쩌고 그래도 그 소리도 안 들려 이거 할 때는.
됐어. 아무 때나 사랑하지. <laughs> 저 양반이 아무 때나 사랑하지. 아이고 늙어가지고 뭔 사랑을 맨날 하지. <laughs> 참나.
늙기는 뭐 인생은 요즘은 70부터야 그제? 70부터지? 60대가 70부터인데 나 아직 멀었어.
근데 아직 멀었나요? 두부는 이야, 이거 송글송글 먹음직스러운 순두부를 보니 조금만 기다리면 되겠네요.
어휴, 화광석 하나 더 올라가자.
갓 나온 뜨끈한 두부에 탁배기 한 사발이면 풍류 제대로인데 역시 그 맛을 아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여기 막 여러 사람 많이 와가지고 지금 남겨놓으셨나 봐요?
아, 추억을 남긴 거지 뭐 자기네들.
기억나시는 분 있어요?
저기 운악산에 놀러 왔다 고사봐 12학번 과대 이영애 씨.
우와, 장금이 이영애 씨? 아니, 어땠어요?
여자는 다 예쁜데 여자 중에서도 이쁘더라고.
누가요?
이영애 씨. 아, 진짜 이뻤어. 근데 우리 마누라만 못해. 이뻐봤자 그림의 떡이거든. 내 마누라가 최고지. 에휴, 나 많아서 갖다 놓이지.
맘에도 없는 소리 좀 하지 말어. 사람이 솔직해야지 맘에도 없는 소리를 하고 있어.
방송이야, 방송.
아유, 방송에다 거짓말 치고 있어. <laughs>
어서 오세요.
타이밍 한번 기가 막힙니다. 손님이 또 도와주시네요. 막 만들어낸 뜨끈한 두부에 주문 들어오기 무섭게 메밀국수 반죽이 들어갑니다. 빨리 꺼내면 딱딱하고 늦으면 퍼지기 쉬운 국수빨도 장인의 손에서 보들보들 입맛 돋우는 막국수로 변신 완료. 와, 이거 부럽습니다.